그리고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RAPTOR야, 오늘은 무슨 영상이고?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 파이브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팔월 출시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리뷰 영상을 찍고 있네요. 거의 두 달 가까이 사용하면서 여러가지 테스트를 정말 많이 해봤는데요. 그런 다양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플립 파이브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플립 파이브는 전작인 플립포에 비해서 커버 화면의 크기가 일 점 구 인치에서 삼 점 삼구 인치로 커졌는데요. 실제 크기는 두 배 더 커진 느낌이 들 정도로 커버 화면 전체가 디스플레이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글라스 재질도 고릴라 빅터스 투가 적용되어서 외부 충격에 더 강해졌고요. 다만 플립포 대비 인치당 픽셀 수는 삼백이십 피피아이에서 삼백오 피피아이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내부 디스플레이는 육 점 칠 인치로 전작과 크기도 같고 스펙 역시 플립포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플립파이브에 물방울 힌지가 적용되었습니다. 접었을 때 디스플레이가 물방울 모양으로 접힌다고 해서 물방울 힌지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힌지 부분도 완전히 접히도록 되어 있고요. 일단 외관상으로는 정말 보기가 좋고 뭔가 정리가 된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은데요. 다만 걱정되는 것은 접었을 때 이 디스플레이가 정말 작은 곡률로 접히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도 내구성이 괜찮을지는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힌지 부분에 삼성이라는 글자가 그냥 페인팅으로 새겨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전작인 플립포 같은 경우는 음각으로 고급지게 되어 있었거든요. 여기서도 원가 절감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후면을 보면 색상이 라벤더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색상인데요. 표면에 고급스러운 마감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후면도 완전 유광으로 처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 테두리 역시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플립파이브에는 전작과 동일하게 듀얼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요. 대신 커버 화면이 커지면서 세로로 배치되어 있던 것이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쉬운 것은 플립파이브도 카메라 구성이 최소한 에스 이십삼 기본 모델과는 동일해야 될 듯한데요. 현재까지는 듀얼 카메라여서 정말 아쉽고요. 물론 공간적인 제약과 무게가 늘어나는 문제점은 있지만 그것을 알면서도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더더욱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플립포 대비 조금 커졌습니다. 접었을 때의 이 가로폭은 플립포와 동일한 칠십일 점 구 밀리미터이고요. 그리고 이 세로 길이는 영 점 이 밀리미터 더 커진 팔십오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두께는 이 힌지 부분이 전작 대비 무려 이 밀리미터나 더 얇아진 십오 점 일 밀리미터이고요. 그리고 펼쳤을 때의 세로 길이는 플립포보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줄어든 백육십오 점 일 밀리미터이고요. 두께는 육 점 구 밀리미터로 전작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무게 역시 전작과 동일한 백팔십칠 그램입니다.
다음은 실사용성입니다. 영상을 볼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이십이 대 구 비율이기 때문에 좌우에 이 letterbox가 생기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쨍한 느낌을 받을 정도로 정말 밝은 영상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영상 시청용으로도 손색이 없는 것 같고요. 참고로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을 볼 때 밝게 보려면 유용한 기능에 있는 동영상 밝기로 선택을 하시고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밤에는 자동으로 밝기를 줄여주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거고요. 풀 스크린으로 했을 때는 화면비 때문에 상하가 많이 잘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보면 유튜브도 그렇고 영화 같은 것들이 이십일 대 구 비율로 제작되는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영상을 볼 때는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플립 파이브 같은 좌우로 넓은 화면으로 게임을 할 때는 이런 원신 같은 게임이 괜찮은 것 같고요. 왜냐하면 화면을 넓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립감 역시 괜찮습니다. 펼치면 에스 이십삼 울트라와 비슷하기 때문에 양손으로 잡고 할 때도 정말 괜찮고요. 다만 손이 작은 분들에게는 불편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플립 파이브는 폴드 파이브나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 있는 베이퍼 챔버가 탑재되지 않아서 발열은 상대적으로 있지만 생각보다 throttling이 심하지 않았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린 플립 파이브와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성능 비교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신의 그래픽 설정을 살펴봤는데요. 기본 설정이 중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할 때 거슬리는 부분은 거의 없었고요. 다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플립 파이브는 베이퍼 챔버가 없기 때문에 현재 설정이 얼마나 유지가 되느냐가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플립 파이브의 커버 디스플레이 활용도가 더 커졌습니다. 전작인 플립 포처럼 재미로 잠깐 보는 것이 아니라 폴드 파이브처럼 펼치지 않고도 커버 화면으로 계속 사용해도 될 정도로 사용성이 좋아졌고요. 이렇게 위젯을 보는 것도 화면이 커져서 그런지 시원시원하고 보기 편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을 오므리면 위젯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multi widget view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위젯을 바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위젯을 실행하면 아이폰 십사 프로의 다이나믹 아일랜드처럼 좌측 하단에 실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꼭 홈화면으로 와야지 볼 수 있는 것은 조금 불편했습니다. 잠금 화면을 워치 페이스라고 하는데요. 정말 예쁘고 귀여운 워치 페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워치 페이스를 골라서 꾸미는 재미가 상당할 듯 하고요. 그리고 위에서 쓸어내리면 빠른 설정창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른 기능을 대체한다든가 그런 기능은 없고요. 여덟 가지 기능 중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굿락에 보면 Clock Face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으로 커버 화면에 단조로운 에이오디를 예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원래 이 기능을 플립 파이브 굿락 활용법 영상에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요. 그때는 Clock Face 오류 때문에 다운로드가 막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다운로드가 가능하게 되어서 알려드립니다. 일단 Clock Face를 다운받고 들어가면 하단에 커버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로 들어가서 페이스로 가면 다양한 워치 페이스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것을 골라서 설정하셔도 되고요. 스튜디오에서도 추가로 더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설정하셔서 예쁘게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이클락에서는 내가 원하는 워치 페이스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재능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커버 화면에서 이제 화면을 꺼도 네, 이렇게 에이오디 화면이 바뀐 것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에이오디 화면이 조금 어두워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굉장히 밝거든요. 그리고 워치 페이스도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버 화면에서 이렇게 길게 누른 다음 화면을 펼쳐서 편집 화면에서 배터리 표시를 온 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광각과 초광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십이 메가픽셀이고 광각은 오아이에스와 듀얼 픽셀을 지원하고 위상차 검출 에이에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밝기는 에프 일 점 팔이고 화각은 팔십삼 도입니다. 그리고 초광각은 에프 이 점 이이고 화각은 백이십삼 도이고요. 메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보면 날씨가 먹구름이 끼어 있어서 조금 어두운 날이었는데요. 그래도 최대한 밝게 잘 나온 것 같고요. 특히 구름의 표현력이 상당히 좋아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에이피가 업그레이드 되어서 그런 것 같고요. 확대를 해도 깔끔하게 잘 보이죠. 초점도 잘 맞고요. 색상 경계면의 색수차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 사진은 좌측이 초광각으로 찍은 사진이고 우측은 광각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초광각과 광각 모두 색감은 비슷하지만 우측 사진이 밝기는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들고요. 차이점은 우측 사진이 더욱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구름이나 나무 그리고 벽면의 초점들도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사진을 확대해보면 확실히 알 수 있죠. 우측 사진이 좌측보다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을 비교로 통해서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것은 에이아이가 확대를 할 때마다 후처리를 계속 해주니까 가능한 것 같고요. 카메라는 플립포와 동일한 것이지만 에이피와 소프트웨어로 사진의 품질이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접사 사진인데요. 초광각으로 찍은 것이 아니고 메인 광각 카메라로 찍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게 나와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인데요. 뒤쪽에 보케도 예쁘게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자동으로 에스 이십삼 울트라처럼 초광각으로 바꿔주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야간에 찍은 사진인데요. 역시 이번에도 좌측이 초광각 사진이고 우측이 광각으로 찍은 사진인데요. 우측 사진이 확대를 했을 때 상대적으로 잘 보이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야경 같은 것은 초광각으로 찍은 사진이 마음에 듭니다. 어차피 야경은 전체적으로 빛의 아름다움을 감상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초점이 조금 틀어지거나 왜곡이 있더라도 색감만 예쁘게 잘 뽑아내면 될 듯 하고요. 그리고 동영상 촬영을 해봤는데요. 좌측이 슈퍼 스테디를 끄고 찍은 영상이고 우측이 켜고 찍은 영상입니다. 모션 블러 현상은 오히려 끄고 찍은 좌측 영상이 조금 더 심한 것을 볼 수 있고요. 흔들림도 심하죠. 반면 슈퍼 스테디를 켜고 찍은 우측 영상은 모션 블러도 덜하고 흔들림도 거의 없죠. 그리고 화질은 큐에이치디 삼십 프레임도 지원하기 때문에 이제는 괜찮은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모드나 동영상 모드에서 우측 상단을 누르면 커버 화면에서도 내 모습을 보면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합니다. 특히 플립 파이브는 커버 화면이 더 커졌기 때문에 보기도 더 좋아졌죠. 다음은 배터리인데요. 용량이 삼천칠백 밀리암페어입니다. 전작인 플립포와 동일한 용량이고요. 플립 파이브의 스펙상 사용시간은 엘티이 환경에서 인터넷을 최대 열일곱 시간 사용할 수 있고요. 영상 재생시간은 최대 열아홉 시간까지 볼 수 있는데요. 전작 대비 한 시간씩 늘어난 시간입니다. 실사용 시간은 네이버로 인터넷을 하면 열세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요. 유튜브로 동영상을 보면 열한 시간 정도 보면 방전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동영상 밝게를 온하고 사용했습니다. 그럼 이제 결론입니다. 플립포 대비 후면, 즉 커버 화면의 디자인이 바뀌면서 사전 예약에서 역대급 판매량을 달성했고요. 이미 성능이 검증된 에이피가 적용되어서 성능도 전작 대비 많이 향상되었고요. 그리고 기능적인 부분과 일반적인 바형 스마트폰보다 꾸밀 수 있는 부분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그래서 현재 플립쓰리는 물론 플립포를 사용하는 분들도 지금 바로 갈아탄다고 해도 후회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금전적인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만약 사전 예약을 놓친 분들이라면 온라인 마켓에 수시로 들어가서 할인율이 높을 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직은 루머이지만 십일월이나 십이월쯤에 갤럭시 에스 이십삼 에프이가 출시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리뷰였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랩터야, 이제 뭐 보는데 너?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랩터가 픽한 영상이야.
랩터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